트렌드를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쯤은 갖고 있다는 바로 그것. 바로 벅스봇. 그저 장난감이라고만 생각하면 큰 오산이다. 그리하여 나온 벅스봇 활용법. 요즘 머리핀이 다시 유행이길래 나도 해보려고.
야, 요즘 누가 그런 거 하고 다니냐? 요즘 사람들은 이런 거 하고 다닌다고.
헤어 장신구.
사과 사왔어. 사과 먹자.
어떡하지? 포크가 하나밖에 없네.
걱정하지 말어. 벅스봇이 있잖아. 더 맛있다. 포크.
아, 100원이 모자라네. 어떡하지?
자식. 안 갚아도 된다.
동전 지갑. 벅스봇은 배틀할 때 가장 재미있습니다.